아, 이 새끼 진짜 아무리 그래도 전화를 그렇게 끊냐? 사람 무한하게 진짜. 어떡하지? <clears throat> 대기야. 야, 내가 진짜 미안해. 내가 수신거부를 하고 싶어서 하려던 게 아니라 나도. 대기야. 야, 이대기! 아, 나 이런 밴댕이 소갈딱지 같은 새끼.
안녕 하세요.
누구세요?
저는 니코틴 아니 건전 도우미 나진경이라고.
저 도우미 부른 적 없는데요?
의식으로 안 부르신 거 잘 아는데요. 우주 에너지에 의한 끌 어당김으로 동, 시, 성의 원리랄까?
아, 뭔 소리예요 지금?
사실 저도 잘 몰라요. 그냥 요즘에 나온 대로 지껄이고 그냥 구강 속에 있는 혀가 이렇게 돌아가는 대로 스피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.
저 됐고요. 지금 도우미 끼고 노래 부를 기분 아니니까 그냥 가세요.
친구가 마음을 몰라주죠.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닌데.
어떻게 알았어요?
우주 만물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서.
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냐고!
요, 선생님.
친구가 30만 원 빌려달라는 게 부담스럽다기보다는 아버지 방앗간은 다른 사람 손에 넘어가고 어머님은 그 충격에 쓰러지시고 그런 경험 없는 상황에서 하나밖에 없는 불안. 아니. 남자 성기를 서로 마주보며 큰 소중한 친구의 부탁을 들어줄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 본의 아니게 멘탈이 허물어진 상태랄까?
혹시 신내림 받으셨어요?
우리 모두가 원래 신과 같은 절대적 존재예요.
무서워.
진경 씨. 아, 나진경 씨. 나진경.
도련님! <laughs> 부르셨어요? 손님과 카운셀링을 좀 하느라고.
카운셀링? 노래방 도우미가 카운셀링도 하냐?
원래 삶이란 아름다움도 추한 것도 없는 거라서.
도대체 뭔 개소리를 하는 거야 지금? 아니 내 앞에서 지금 인문학 콘서트 하세요? 에?
아니 그게 아니라, 아니 요새는 내가 알 수 없는 말들이 지멋대로 아가리를. 알 수 없는 말들이 제 구강 구조를 자유롭게 통행하고 있어서 저도 카오스 상태예요.
니코틴! 아, 진경이!
아, 상담하다 그렇게 나가버리면 어떡해요. 이제부터 진짜 중요한 얘긴데.
삶이란 더 중요한 것도 덜 중요한 것도 없어요. 순간순간에 선택이 있을 뿐이죠.
아, 얼른 들어와요. 나머지 얘기도 마저 빨리 들어주세요. 저 이런 기분 진짜 처음이에요. 누군가가 제 마음을 위로해 줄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. 대기한테 사과도 하고 같이 기분 풀려고 노래방 오고 진짜 오랜만에 서울 왔는데
내 전화는 받지도 않고 우정을 헌신짝처럼 배신한 것 같아 자기 자신이 무척 싫었죠?
네, 제 마음을 알아준 사람은 진경님뿐이에요.
나중에 상처받은 대기씨 마음도 내가 치유해 줄게요. 어쩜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지?
이것 좀 깨끗이 씻어와.
깨끗하게? 씻어왔어요.
하여튼 꾸물거리는데 선수야.
잠깐만요.
맛있네.
진경 씨 손님 오고 있어. 안에 있어? 지금 뭐 하는 거야?
<laughs> 변기물이 참 맑고 시원해서요.